자, 오늘은 드디어 닫지 않은 르미, 여기가 전시관인가요?
Yep.
날씨가 너무 좋은 일요일이라서 관람 왔습니다.
와, finally.
그런데 지금 출출해서 요 안에 있는 restaurant에서 브런치를 먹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restaurant 이름 다시 말해주시겠어요?
Hearth.
<laughs> 너무 짧은 거 아닙니까? <laughs> 원래는 여기 있는 restaurant 헐스 들어가려고 했는데 예약이 닫혔다고 해서 바로 그냥 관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쁘죠? 이렇게 안에 돼 있어요.
음.
이거 뭐라 그러지? 모빌?
<laughs>
<laughs> 이렇게 천장에 엄청 반짝거리고 예쁜 게 많이 있어요. 입장료는 본인이 내고 싶은 만큼 낼 수 있는데 5불, 10불, 20불 있습니다.
네, 우리 20불 냈어요.
네, 20불이 최대라서 20불 냈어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5불, 10불, 20불 중에 골라서 donation을 하고 입장료 이런 개념 대신에 donation 하고 들어가면 되거든요.
음.
저희는 20불 했어요.
여기 창립자 부부가 여기 돈을 충분히 많이 내놔가지고 입장료 원래 안 받아도 됩니다. 이제 10년인가 20년 동안.
오.
그리고 이거는 애플페이 한국 들어온다고 봅니다.
오.
엄청 편하. 이렇게 찍으면 바로 됩니다. 돈 내세요. 반짝반짝. 돈 내세요. <laughs>
올라가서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이렇게 팜플렛도 있어서 들고 올라가려고요.
응.
2시에 무슨 공연 같은 거 투어가 있는데 그거보다는 그냥 저희는 혼자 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2시에 투어. 음.
여기서 안내를 친절하게 해주십니다.
야.
여기로 들어와서 이렇게 벽면에 아이들이 꾸며놓은 것 같은 작품들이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어요.
이 전시 이름은 All Aboard라고 해가지고 모두 탑승하세요 이런 거고.
요 비어있는 칸에는 사람들이 추가로 해서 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제가 Everyone an Artist, 모두가 예술가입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activity를 해요.
여기 계단을 이렇게 올라서 2층으로 갑니다. 2층에 전시된 게 많대요. 여기 3층에 지금 피카소 갤러리 있어서 피카소 갤러리는 상시로 하는 것 같아요.
네, 피카소는 늘 있어요.
네, 신나게 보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층 우리 지금 요거 먼저 구경하고 올라갈게요. 만약에 곤란하면 촬영은 안 할 겁니다. 아무튼 사스카툰에 사시면 한 번쯤 와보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고급스러운 전시관 느낌? 너무 슬픈 스토리와 함께 소파가 있어요. 너무 아름다워요. 이렇게 자수를 직접 놓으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기부하실 때 이 자수를 놓으신 거겠지?
음.
여기에서 앉아서 아름다운 추억들이 많으시대요. 이제는 다시 돌아갈 수 없대요.
너무 신기한 게 여기는 전시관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실제로 teapot이랑 teacup이 있는데 여기 따뜻한 물하고 컵이 있어서 차 잎들을 넣어서 마실 수 있게 돼 있고, 여기에서 특정 기간마다 이제 indigenous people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실제로 이렇게 따뜻한 tea를 가지고 여기 앉아서 대화를 나누는 곳입니다. 전시관은 절대 조용해야 되고 이런 게 아니라 더 활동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전시는 이렇게 indigenous people에 대한 전통적인 문양 같은 것 같아요.
가방이라고 하더라고.
가방. 요건 모자 같다. 모자도 있고, 요거는 아직 설명을 안 읽어서 뭔지 모르겠는데 그림들 같아요. 그리고 이 나무로 만들어진 테이블하고 의자들은 마구간, 예전에 마구간으로 있던 곳에 있는 나무들을 재활용해서 만든 거라고 합니다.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이 작품 전체가 작품인데 이 작품의 의미는 제목은 우리는 더 이상 서로를 방문하지 않아 라는 왜냐면 이 indigenous, 그러니까 원주민 문화에서는 서로 방문을 하면 문화적인 거, 교육 이런 것들을 서로 주고받고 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었는데 문화가 발달하고 서구식 도시화된 삶이 들어오면서 그런 게 없어졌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 공간에서만이라도 차 한잔 마시면서 같이 모이자 이런 의미로 만든 작품이라고 하네요.
너무 멋있어요. 따뜻하고. 이게 octopus bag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다 손으로 만든 거예요. 나중에 indigenous mall 어디 있는지 제가 아는데 가서 있으면 살 거예요. 이렇게 앉아서 여기서 자수를 놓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동전 지갑들도 있고 모자도 있고 자수를 놓는 도구들도 진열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예쁘죠? 이게 다 자수의 그림들. 아까 화면에 있던 그 자수를 이렇게 실제 모자?
매니토바 박물관에서 지금 갖고 이거 가지고 있는 거래 이게.
이건 사진만 있는 거고.
네, 메이티족은 보통 여자 혼자 가족을 먹여 살리는 경우가 많았고, 그래서 여기다가 이런 거 할 수 있는 재료들, 천연 재료들을 넣거나 약초를 넣거나 하는 가방이었대.
아, 그런 걸 파는 거야?
그런 것 같아.
그 가방에 자수를 이렇게 아름답게 놓다니. 너무 예뻐요, 진짜.
매니토바에 가시면 실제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매니토바 언젠간 가야겠구만. 이 관에서 제일 아름다운 그림을 발견했습니다. 완벽한 대칭. 하, 이거 어떻게 그리지, 사람이? 이걸 보니까 점묘화 같아요. 저게 지금 다 점으로 찍혀 있거든요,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거 다 점으로 찍힌 거예요. 이걸 어떻게 그리지? 여러분, 이 조끼도 이거 지금 다 비즈예요. 여기 있는 문양은 다 비즈예요, 지금. 야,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이게 뒷모양. 카라 뒤에도 웃음밖에 안 나온다. 진짜 대단하다. 여기는 3층 올라가는 길인데 조명으로 이렇게 꾸며져 있어요. 따라 티가
치유.
<laughs> 피카소.
네, 피카소 그 pottery, 그러니까 도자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들어갑니다.
Yes.
따라다라따. 우리밖에 없어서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촬영하지 말란 얘기 없어요. 이렇게만 보여드리고 하나씩 저희는 자세히 보면서 관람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따란. 하하, 여러분 지금은 르메이 다 보고 밥 먹으러 왔는데 르미에서 요거 샀어요. 목걸이. 완전 예뻐요. 제가 원래 이렇게 모던한 스타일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걸 찾기가 힘들었거든요. 이 가격에. 이게 지금 44불인가 밖에 안 해요. 알러지도 안 일어나는 거라 그래서 샀어요. 그리고 요거 샀어요. 제가 비즈 작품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사고 싶어서 1층에 있는 샵이 있는데 실제 작가들이 만든 거 진열해놓고 팔거든요. 접시도 되게 예쁜 거 많았고 비즈로 된 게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라미 너무 고마워요.
아유, 아닙니다.
<laughs> 근데 라미는 사라 그랬는데 안 사고 저만 샀어요. <laughs> 목걸이랑 팔찌 하나씩 샀고, 자, 제가 시킨 dry rib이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오쉐를 왔고요. 저는 감자튀김 대신 샐러드로 바꿀 수 있냐고 물어봐서 바꿨고, 그리고 요거는 샐러드 드레싱은 발사믹, dry rib 소스는 데리야끼.
마이리 오쉐.
라미는 마이리 오쉐라는 버거. 감자튀김 양 보십시오. 이게 real 버거지.
<laughs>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 <laughs>